얘네 건너편 2명, 3명. 야, 이거 라인 그거 놓자냐. 건너편 3명이다.
오케이.
어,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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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진이 유진
어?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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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총알 딱 썼다, 씨.
야, 우리 그쪽으로 붙어.
유진 쪽으로.
어.
붙는 중, 붙는 중. 저거, 연막 안에 피일이야.
나 수류탄 있어.
어?
기다려봐. 어, 야, 야, 야.
여기.
살리고 있었네.
아.
야, 이건 아니지, 바위는. 아, 제발. 준이를 스승 삼아서 수류탄 하나 던져주고. 하나 더 던지면은 좋겠지? 이절.
나이스.
나이스.
얘네 못 살렸지?
어, 못 살렸어.
하나 어떻게 해? 너가 쪄볼래?
내 옆에 하나.
어?
어?
내 옆에 하나. 그 시체. 꺼져, 이 새끼야, 내 자리야.
<laughs>
하나 뛰면 내가 쏴줄까?
나 얘랑 소싸움 하는 중.
나 죽었어.
아, 누구야? 그럼 내 옆에 누구야?
알았어.
네가 쟤 그럼 내가 달릴게.
저도 한복판에 있는 시체.
야, 저쪽, 주황집 뒤 안에 들어갔어.
어, 왔다, 왔다, 왔다. 기다려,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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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건너오지 말고 쟤.
나?
건너오지 말고 째지.
온다 온다. 빨간 집 온다.
저 집 안에 하나?
빨간 집 문밖 나왔다. 뒷집으로 갔어.
뒤로 뺐다.
나 뒤로 뺀다 그러면? 다시.
응? 너가 봐줘야 돼, 뒤에서.
뒷집으로 갔어.
찬원이 거 그거 챙겼어?
챙겼어, 챙겼어.
어딘지 보이냐?
안 보여.
위로 올라가진 않겠지?
위로 올라가면 나한테 보이지?
올라가는 거.
왜?
오케이.
<laughs> 괜찮아, 나 붕대 쪽, 아직 빨간
문.
내 옆에, 내 옆에.
집.
천천히, 천천히.
어?
어디 쪽에 있냐?
여기 있다.
여기 집.
에피.
유진이 돌았어. 유진 쪽에
내 앞에, 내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찬원이 살리자, 가서.
어.
얘도
어디건 뭐야? 학교에 있네, 학교에.
지금 뛰면 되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바로 맞짱 뜬다, 난. 아, 존나 상남자였다.
존나 아프네.
<laughs> 어?
자, 사운드 들으러 가볼까?
달리는 건 맡길게.
안 뚫린 듯?
조용.
야, 여기 있다, 있다, 세웠다, 여기, 여기. 어? 야, 아파트 옥상에 있다. 하나 아파트 옥상에 있다.
그러니까 아니 총이 하나도 없어.
움직이지 말고 존버하고 있어.
그래, 그래. 그래, 것.
소리, 찍 소리도 내지 말고.
야, 떨어졌다. 야, 찬원이 집으로 간대?
어허?
야, 우리가 찬원이한테 붙어줄까?
빨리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차 타고 붙여야 돼. 아까 그 차 세운 데로 와. 야, 쏠 준비해. 있다, 2층 있다, 2층 있다, 2층 있다. 2층.
감자 던지고 들어가자.
야, 오른쪽 방 소리 났는데?
감자 일단
기절.
나이스.
일단 가자.
<laughs> 이걸 언제 바꿔놨지?
한 명 모아. 먹고 뛰어와.
어?
<laughs> 둘 다 내렸어. <laughs>
어, 여기 있을 거야. 앞에 사운드.
MG3
여기 마을에 있나 보다.
MG3야?
응.
뭐 들었어?
난 안 들었어.
나 들었어.
야, 여기 사람 있다. 그래? 여기, 여기.
단테?
어.
야, 우리 뒤에 다 나오는데? 또 어디가? 아, 씨.
<laughs> 아니, 아니, 갈 수 있어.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차, 여기 차, 여기 차.
기다려, 붙는다, 글로. 내 뒤에서 쏴줄게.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둘.
나 죽는다.
야, 이거 봐.
어?
너네, 내가 이거 안 막았으면은, 너네 내가 이거 안 막았으면 죽었어.
어디서 죽었어?
아까 그 차 타고
<laughs>
한 대, 한 대.
야, 여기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와, 저기 개지렸다.
바사야?
어, 바사야. 그래, 이거 막아야 돼.
잠깐만, 이거 차만 잘 숨겨놓을게.
아, 살아서 들어오면 된 거 아니야, 그지?
아,
내가 막아줄게, 옆에. 왼쪽에 차 막아줄게.
잠깐만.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너네 와. 내 자리 좀 볼게. 여기 쓰면 될 것 같은데?
또 진행하는 애들이 있다. 좋아.
야, 야, 차 소리. 들린다. 이제 들어와야 돼. 야, 너 들어와야 된다.
야, 오른쪽에도 있는 거.
야, 붙는 것 같은데, 얘네? 바로 잡아. 뒤에 바사상이야. 바사야. 왼쪽에서 붙는다. 왼쪽에서 붙는 거야.
소리 난다?
왔다, 왔다, 왔다. 앞에 붙었다.
제트 소리.
어, 세웠다, 세웠다. 들려요? 바사, 바사, 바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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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바사, 바사.
아, 씨발, 사고.
왼쪽? 판자집, 판자집?
이게 아닌가?
판자집? 어, 판자집 있다. 한 대? 여길로?
뭐야. 8배에서 6배로 경쟁 당했어.
아, 내가,
아, 야,
야, 오른쪽 뛴다, 오른쪽 뛴다.
나 이거, 나 6배.
탄이 없네?
오른쪽. 얘들아, 니네 앞집 뛴다.
아, 얘 27발만 돼.
정말 나이스.
얘는 바사고.
여기 단차 하나.
이렇게 피고 하나.
왼쪽에 있을 언덕도 있다.
오른쪽도 봐야 돼.
야, 우리가 그 노란색 단차 가면 될 것 같은데? 그 노란색 단차 가서.
네, 아, 저기 안 넣어?
여기 한.
어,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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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야 돼, 가야 돼. 아, 이거 차를 못 갖고 왔는데 어떡하냐, 우리?
아파, 아파, 아파.
하나 기절. 야, 너네 좀만 버텨봐. 내가 잡아줄게. 끄, 넘어, 넘어.
씨발. 오른쪽에 찾으네. 근데,
살리겠지? 하나 뒤에서 뛰어난다. 천천히 할게. 그냥 와야 돼, 그냥.
여기 옆에 하나.
오케이.
여기 보라 쪽에 두 명.
나온 거 하나 따.
나이스. 하나 더 있다.
야, 돌에 하나 붙은 거 같아. 돌에 하나 붙은 거 같아.
여기 돌 하나, 돌 하나.
어.
하나 더 기절. 라스트 돌, 라스트 돌.
라스트 돌, 돌라스트, 돌라스트.
라스트 하나.
와우.
나이스.
음.
와. 너무 좋았다, 얘들아.